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타이토에서 만든 원더랜드 하츠네 미쿠 백설공주라는 제품입니다. 이제 하츠네 미쿠가 동화 속에 캐릭터 코스프레까지 하고 나타났어요. 제 채널이 좀 미쿠가 좀 많이 리뷰가 돼가지고 저 사람은 미쿠만 리뷰하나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저는 다양한 종류의 figure를 좋아합니다. 물론 미쿠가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 제품은 제가 figure 프렌즈라는 국내 샵에서 택배비 포함 25,000원에 구입을 했어요. 다른 쇼핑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0,000원 정도 비싸게 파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격을 잘 비교를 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문할 때 뭔가 실수를 했던지 택배가 아니라 직접 수령 옵션으로 <laughs> 돼가지고, 직접 수령이 되면은 figure 샵에 직접 찾아가서 물건을 받아와야 되거든요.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제 주문 취소하고 다시 주문하는 그런 해프닝이 좀 있었습니다. 만약에 택배비가 전혀 청구가 되지 않았거나 물건값이 너무 싸다라고 생각하시면 혹시 내가 잘못 주문한 게 아닌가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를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요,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박스의 전면에 이 figure가 이제 어떻게 생긴 제품이구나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미쿠가, 저도 이제 미쿠를 좋아하지만 이제 사는 figure가 있고 그냥 사지 않고 눈으로만 보는 figure가 있는데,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거의 그냥 그 엉덩이가 보일락말락 할 정도로 짧은 치마에 긴 각선미, 요게 이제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게 됐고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저렴한 가격에 고퀄리티로 유명한 타이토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믿고 사는 타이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 정면이 아니라 약간 비스듬한 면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예쁩니다. figure가 원래 각도바를 좀 많이 타는 제품인데, 그리고 지금 <laughs> 박스가 약간 기울어져 보이는데, 제가 그 카메라를 좀 기울어진 상태에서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랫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제 이상한 거는 말이죠. 이 회사가 이제 타이토잖아요. 그러면 이 엄청난 퀄리티에 자부심을 느낄 만도 한데, 로고를 진짜 위에 조그맣게 구석에만 표시해놓고 어디에도 타이토라고 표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몇몇 샵에서는 어느 회사에서 제조했는지 표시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샵 판매자분이 미처 제조사가 어딘지 확인을 못 하셨을 가능성이 있죠. 다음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용물을 꺼내놓은 모습입니다. 일단은 그 머리하고 받침대만 연결하면 완성되는 그런 형태로 그냥 다 연결이 돼 있는 상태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받침대가 따로 붙어 있고요.
그래서 이 blister라 그러죠. 이 그 투명한 요 플라스틱을. 자, 이렇게 꺼내서 봤을 때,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여기 그 두 다리가 이제 내려가면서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 둘이 붙어 있거든요. 손으로 뗄 수가 없이 붙어 있는데, 여기 작은 검은색 도색 미스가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그게 눈에 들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도색 미스가 몇 군데 보이더라고요. 네, 잠시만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여기 뒷면 치마 쪽에 하얀색 그 도색 미스가 한 세 군데 정도 발견이 됐어요. 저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원래 뽑기 운이라는 게 좀 작용을 하긴 하는데, 요런 흠 같은 거 제가 조심조심 벗겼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원래부터 있던 흠이었거든요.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그 허벅지에 까만색 조그만 도색 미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직 머리를 연결하기 전에 하츠네 미쿠 모습인데, 단발의 하츠네 미쿠도 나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연결을 하기 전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받침대를 보실게요. 원더랜드라는 글자와 함께 굉장히 화려한 그런 문양이 들어가 있고, 받침대 두께는 5mm 정도고요. 이제 그 고정 핀이 들어가는 두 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오른쪽 발에만 핀이 달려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연결을 해보니까 굉장히 타이트하게 꽉 연결이 돼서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일단 클리어 형식이기 때문에 반투명하게 이제 비치게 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연결을 했을 때 모습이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또 회전을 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 머리 양쪽 모양은 요즘 거의 모든 하츠네 미쿠가 양쪽 머리 부분, 왼쪽 머리 부분, 오른쪽 머리 부분에 그 끼우는 모양이 달라요. 하나는 니은자 모양이고 하나는 이제 한글의 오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헷갈리시지 않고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제품을 조립을 해보니까 사진하고 거의 차이가 없다. 요즘 그 figure 사진들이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실제로 꺼내봤을 때 사진보다 이제 피규어가 좀 못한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이 제품은 다행히 사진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백설공주라는 컨셉 때문에 저 사과는 처음부터 들고 있는 <laughs> 상태고요. 높이를 재보니까 받침대 포함 한 23cm 정도 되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하츠네 미쿠 고유의 그런 귀여운 얼굴, 그 다음에 이 물결치는 머리카락, 이런 것들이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접에서 보시면은 네, 되게 잘 뽑혔어요. 정말 타이토니까 이렇게 만들지, 다른 회사였으면 여기에 이제 공이 하나가 더 붙죠. 이거 뒤늦게 발견했는데 여기 그 왼쪽 발 부분에 하얀색도 도색 미스가 발견이 돼버렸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하신 것 중에 하나, 네, 속옷은 흰색이죠. <laughs> 이것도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제가 figure 리뷰를 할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평가는요, 일단 도색 미스가 여러 군데 발견이 되기는 했으나 실제로 장식장에 전시를 했을 때는 굉장히 주의 깊게 보지 않는 한 잘 보이지 않는 도색 미스고, 전체적으로 귀엽게 잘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의 점수를 100점 만점에 도색 미스 된 거 4개 빼가지고 96점, 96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뽑기 운이 좋으셔가지고 도색 미스가 아예 없거나 하나 정도만 있으면은 아마 대박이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호주머니가 가벼운 분들을 위한 저가 고퀄리티의 figure 하츠네 미쿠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을 또 소개할 예정이니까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